여보세요? 제가 카톡으로 사진을 보내드릴게요.
Hai chiesto l'assistenza?
Sì, sta arrivando.
È che sono stata, no?
일주일 이상 함께했던 팀을 보냈습니다. 지금 다음 팀을 받기 위해서 밀라노에서 로마로 가는 국내선을 타러 가는 길인데요. 오늘은 한 5시간 정도를 잤거든요. 약간 피로한 상태입니다. 라운지에 가서 배를 좀 채우고 비행기에 탑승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태국에서 따뜻하게 보내다가 갑자기 체감온도가 0도까지 떨어지는 이탈리아에 오니까 몸이 정신을 못 차리는 것 같아요. 숙소에 들어가면 거의 씻지도 못하고 잔 날의 연속이었습니다. 지금 체력 관리를 잘 해가지고 다음 팀 힘차게 맞이해야겠죠. 그렇다고 저번 팀을 대충 한 건 절대 아니에요. 아, 이탈리아 라운지는 역시 먹을 게 빵밖에 없네요. 지금 시간 새벽 12시가 넘었습니다. 이 근처에서 숙소 찾는 데만 한 40분이 걸린 것 같습니다. 지금 정신적으로도 약간 피곤한 걸 보니까 숙소 찾다가 멘탈이 탈린 것 같네요. 피곤해. 4분 전. 체크아웃 4분 전.
내가 가르친 줬는 대로 잘했지?
아니, 나는 몇 배 이상의 업그레이드를 해서 잘했지.
뛰어넘었어? 요즘에 좀 거만해졌어. 옛날하고 좀 달라. 옛날에, 굽실굽실하더니, 옛날에
아니, 나는 한 번도 굽신거린 적이 없어. 그냥. 밀짚 모자는 지금 계절이랑 안 맞잖아 지금.
탈모가 생길 수가 있어, 우리 나이면.
<laughs> 아, 맞다. 어르신이었지.
우리 나이면은, 이거는 좀,
아, 뭘 우리 나이에 나는 빼야지.
스물이 써줬어.
<laughs> 이거 안 써왔어 이걸?
안 썼지. 써주면 내가 내일 점심값 줄게.
아, 선배 거 써. 왜 내 걸 써?
감천동무 씻으시라고.
뭐 하는 거야? 향수? 뭐 이렇게 꾸며? 머리는 또 뭘 바른 거야 지금?
어?
맨날 땀 바르더니.
그러니까 이 황제가 깜짝 놀라가지고 교황님한테 와가지고 맨발로 3일 동안 눈 앞에서 죄송해요 죄송해요 해서 빌었던 사건.
차이나? 여권을 보여줬는데도.
제가 지금 일을 의뢰받은 회사의 다른 팀이 여기에 와 있는데 잠시 후에 기차를 타고 장거리 이동을 하게 됩니다. 저 계신다. 그런데 인솔자분께서 기차를 타고 손님을 모시고 이동하는 건 처음이다 보니까 제가 뒤에서 몰래 지켜봐 드리기로 했거든요. 혹시나 실수를 하면은 알려드리려고 지금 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앞에 팀이 있는데 저는 모른 척 따라갈게요. 그렇지, 그렇지. 아, 나 너무 착한 것 같아. 인솔자의 초행길이 염려돼서 와서 일부러 도와주는 쉬는 날임에도 불구하고 2020년도 2019년과 마찬가지로 생색을 내야죠. 원래 선이라는 것은 알려야 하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알려지기가 참 어려운 거예요. Like this. 아, no. 아, no. 투어를 자주 하다 보니까 깃대가 부러지는 일이 다 있네요. 이거를 어디서 구하냐. 손님들의 비행기가 도착하기 1시간 전에 공항에 왔습니다. 로마 공항은 조금 일찍 와야 되는 이유가 가끔 가다가 기장님이 밟아가지고 한 30분 정도 일찍 착륙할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제가 도착해 있지 않으면 손님들이 많이 당황하시기 때문에 일찍 여유 시간을 두고 왔고요. 지금부터 기다리면서 행사 준비, 그러니까 앞으로 일정 복습을 조금 더 철저하게 하려고 합니다. 7시 35분 서울행 비행기 도착.
박물관 한번 둘러볼 건데요. 세계 3대 박물관 중에 하나라고 하거든요.
Twin bed를 요청했는데 더블 bed가 나왔고 숙소에서는 그럴 리가 없다 그래갖고 제가 다시 확인을 해봤더니 호텔 측에서 실수한 게 맞습니다. 아, 이런 거 빨리 해결해드려야죠. 모자이크 처리요? 모자이크 처리는 안 하는데 따로. 구독했어요?
모르겠어요. 엄청 자주 봤는데.
아, 모르겠으면 의무적으로 하세요.
구독 이따가 할게요. 안 돼 있어요. 감사합니다.
이거는 여권 사본입니다. 아직 손님들을 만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얼굴 사진을 봐두는 것이 좋겠죠. 손님 중에 와이파이를 사용하실 줄 모른다는 분이 계시니까요. 예, 저 인솔자인데요. 예, 선생님 와이파이 잡으셨나요? 아, 오늘 안 하셔도 되겠어요? 예, 지금 선생님 계신 객실이 4호랑 4호시잖아요. 그러시면 아까 탔던 엘리베이터 말고 문을 등지고 왼쪽에도 엘리베이터가 하나 더 있거든요. 가까운 곳에. 예, 그거 이용하시면 로비랑 식당 가까워요. 내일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주무세요. 예. 오늘은 끝.
지금 여기 이탈리아는 한국보다 8시간이 늦거든요. 어제 이탈리아에 도착하신 분들은 한국 시간으로 이미 아침이기 때문에 잠을 청해도 여기 현지 시간으로 새벽 한두 시면 깨거든요. 그 시간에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정신이 맑은 상태로 몇 시간을 버텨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 식당이 문 열기 전부터 손님들이 이미 식당 앞에서 기다리고 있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그럴 때 인솔자가 내려가서 인사를 또 한 번 드리면 아직 서로 익숙치 않은 인솔자와 손님과의 거리를 좁히는 데 도움이 됩니다. 얼른 씻고 35분 내로 식당으로 가겠습니다. 일일이 조식당에 앉아있는 손님들 식탁들 찾아다니면서 인사하는 것보다 이게 훨씬 편해요.
이런 걸로도 불만을 제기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바티칸의 수탁에 오면서 처음으로 베드로 성당 쿠폴라 위에 올라가는 티켓을 끊고 입장을 했습니다. 이번에 많은 분들이 올라가시기 때문에 특별히 저한테 기회가 주어진 건데요. 이럴 때 자비를 써서라도 올라와 봐야지 다음번에 손님들이 질문했을 때 막힘없이 대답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이런 데 쓰는 비용도 다 따지면 사실은 적은 금액은 아니에요. 오늘 아침 7시부터 일을 시작해서 약 12시간 만에 끝났습니다. 손님을 대면하는 거는 끝난 거고요. 방 안에서는 또 다른 일을 해야겠죠. 내일 일정을 준비하는 겁니다. 2유로 환불.
그게 결과가 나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나오면은 언제 집에서 나가야 되는지 거기서 알려주신다는 거예요?
제가 진짜 예전에 봤던 인솔자 매뉴얼에는 타이어 공기가 들어있는지 확인하는 그런 조항도 있었습니다. 아침 시간에 5분 이상 늦으면 네, 저희 좀 빨리 좀 가실게요. 저희
내일 또 보시면 아실 겁니다. 로마 도로가.
시간을 안 맞추는 팀이 있어가지고 집중 마크 해야 될 것 같아요. 눈치를 줘야지. 시간을 안 지켜. 단체, 어? 뭐 개인 비서가 따라다니는 것도 아닌데. 네, 저희 가시죠. 선생님, 선생님. 하나, 둘, 셋. 조금만 더 붙어볼까요? 예. 팔을 넓게 한번 벌려볼까요? 예전에는 지금처럼 자유시간이 20, 30분 정도 주어지면은 자기 개발을 한다거나 메모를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시간을 보내려고 했죠. 하지만 그렇게 시간을 보낸 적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오늘은 평소보다 많이 걷는 날은 아닙니다. 어제가 2만 보 정도 걸었고 지금 보니까 8,500보 정도 걸었는데 차를 3시간 반을 탔거든요. 그리고 다시 숙소로 가는데 4시간 반이 걸립니다. 딱히 피곤한 일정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숙소에 들어가면 짐과 몸을 같이 침대에 던져버립니다. 지금 우리 팀은 다 가고 저는 화장실 가는 손님 기다리고 있고 수신기는 더 이상 들리지가 않고 이러니까 같은 곳을 수십 번을 와도 제가 설명을 잘 모르는 거예요. 왜냐면 지금과 같은 상황은 거의 매번 일어나기 때문에 몇 번을 오느냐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갑 색깔이 뭐예요? 정지했어요 지금? 아, 여권은 지금 있잖아요.
네, 지갑만 빼놨네요, 이번에. 계단에서 크루즈가 아니라.
계단에서 그런 거예요? 그런 것 같아요. 계단 아니면 경찰서 같이 가지.
Grazie. 골 때린다 이들 이거 씨. 바가지 씌웠네 이 짧은 순간에. 아, 한 팀 바가지 썼어.
우리 팀, 우리 이거 킨거 못 봤어요.
두 배 나왔어, 두 배. 숙소 가실 거예요? 아니면 거기 근처에서 시간 보내실 거예요? 한국의 여행자보험 들고 오셨어요, 이번에 오실 때. 그래서 지갑을 도난당했다라는 내역을 얘기를 할 건데, 근데 그 안에 현금이 들어있다는 거는 우리가 증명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 보니. 여보세요? 사장님 들리세요? 식당에서 식사를 다 마치고 저 혼자 먼저 커피숍을 가고 있습니다. 모두에게 에스프레소를 한 잔씩 돌리는 거는 여행사에서 할 수 있는 행사 중에 하나인데, 생일자가 두 분 계셔가지고 커피 원두를 사두려고 합니다. 온다 온다, 소매치기 온다. 계속 사진 찍는 척하고.
Are €2 per bag. How many bags?
2 euro.
Okay, 27.
15분밖에 없어. 솔직히 말하면 이렇게까지 안 해도 되는데 작은 섬세함의 차이죠. 제가 머리 자를 때도 항상 이야기하는 거, 섬세하게.
ちょっと座った方がいいかもしれない。
셋이 진짜 친구예요? 네. 아니, 친구끼리 여행을 왜 다녀요? Wake up her now. 대박 실수. 대형 사고로, 아, 대형 사고까지 아니고 아무튼 피사의 사탑을 가야 되는데 열차표를 안 가져갈 뻔했네요. 기차 타기 직전에 알아서 다행입니다. 지금부터 20분간 가방 못질을 합니다. 오늘이 이번 팀 일정을 시작한 지 6일째고 한국을 떠난 지는 거의 3주가 다 돼가네요. 어제는 제가 호텔만 2번 왕복하고 미술관 관람하고 너무 많이 걸어가지고 정말 정말 피곤한 나머지 숙소에 문을 열고 들어가자마자 잠들었습니다. 사실은 일이 완벽하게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알람을 30분 이후에 맞춰놓고 잠들었는데 술에 만취했을 때 갑자기 정신을 차리는 게 어렵잖아요. 그 정도로 내가 내 몸을 일으키기가 어려울 정도의 피로였습니다. 발도 퉁퉁 부어가지고 하지만 그 상태에서 또 집중을 해서 여러 공지를 나가야지만 오늘의 제가 편해지거든요. 당연히 손님들도 편하고. 인솔 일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그만두는 두 가지 이유가, 하나는 손님에게 치여서 멘탈이 붕괴돼서, 또 하나는 체력적으로 너무 힘들어서. 대부분의 시간을 해외에서 보내니까 사회생활도 무너지고 친구들도 못 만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돌발 상황도 굉장히 많고 책임감도 많이 따릅니다. 간혹 가다가 정신적으로 버거울 때도 있죠. 저 개인적으로 인솔을 할 때 가장 힘든 거는 이동도 아니고 식사도 아닙니다. 교양이 덜 된 사람을 만나는 게 가장 힘들어요.
네, 모닝콜입니다. 모닝콜입니다.
오늘 마지막 일정이네요.
Ok, Prego.
Thank you. Grazie. 보톡스 맞았어? 들어봐. 베니스에서 로마 갈 때는 국내선이니까 그 안에는 출국 심사장이 없는 거잖아. 아유, 쓸어 담으시는 분이 왜 그래? 어, 어. 권고사직. 진짜? 와, 최악이네. 이 이야기는 처음 듣네.
정말 자연과 가장 가까이서 맞닿을 수 있는 이탈리아 알프스고요.
자, 저희가 공항까지 약 10분에서 15분 정도면은 도착을 합니다. 그래서 정신을 맑게 해주시고요. 원래 일어서서 말씀드려야 되는데 지금 마이크랑 스피커랑 가까워지니까 계속 하울링이라고 하죠. 잡음이 생겨서 제가 최대한 몸을 낮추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 분 한 분 마지막 순간이라서 눈을 보고 해야 되는데 그럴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저희 잠시 후에 내릴 때 또 급하게 내리시면 안 되니까 인천에 도착하자마자 국내선으로 갈아타시는 분들이 몇 분 계시거든요. 그래서 인천공항에 도착해서 짐을 찾고 다 같이 모여서 인사를 드리기가 어려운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비행기 타시기 전에 서로서로 인사 나누시면 될 것 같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인솔자 박건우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오늘 마지막 일정을 마치고 무사히 게이트에 와 있습니다. 사실 아무 일도 없이 순조롭게 여기까지 온 건 아니고요. 손님 한 분이 발권대에서 출국 거부를 당했거든요. 단수 여권, 그러니까 한 번만 사용할 수 있는 여권을 들고 오셨는데 이탈리아에서 인천으로 갔다가 인천에서 국내선을 갈아타고 지방으로 가시는 일정이었습니다. 최종 목적지까지는 비행기를 두 번을 타야 되는 거죠. 그걸 보고 그쪽 지식이 없던 직원이 손님을 세워둔 거죠. 한국인 직원이 한 명 있거든요. 불러와서 이러한 상황이다 했더니 아, 또 그러네 이런 표정으로 해결을 도와주셨습니다. 인솔자도 여러 분야가 있어요. 패키지 인솔자, 성지순례 인솔자, 아니면 지금 제가 하는 것처럼 세미 패키지 인솔자도 있고 트레킹 등등 모두가 조금씩 분야와 하는 일이 다른데 제가 어떤 일이 가장 힘들다 난이도를 정해버리면은 다른 성격의 인솔하시는 분이 불편하실 수 있으니까 제가 어떻게 판단은 못하지만 세미 패키지 인솔은 솔직히 말해 신경 쓸 게 너무 많아요. 왜냐하면 손님을 한 팀으로 모아서 흐름에 맡기는 게 아니라 개개인의 요구와 개개인의 성향에 맞게 인솔을 해드려야 되거든요. 업계에서 봤을 때는 뭐 그렇게까지 하냐 이런 반응을 보일 수 있는데 손님들 입장에서는 인솔자가 잘해주면 좋은 거잖아요. 보시는 분들이 얼마나 신빙성 있게 받아들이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살이 잘 찌는 체질입니다. 아주 한 달, 두 달 이렇게 쉴 때 조절을 안 하면은 6, 7kg는 그냥 찝니다. 하지만 인솔이 언제 잡혔다 그러면은 맘 놓고 먹는 편이에요. 왜냐면 출장을 나와 있으면 살이 쫙 빠지거든요. 잘 찌고 잘 빠지고 잘 빼고 자동적으로 운동도 되고 내가 관심도 없던 나라를 돈 받아가면서 여행은 아니. 이 직업과 관광업이 미래에는 AI, 그러니까 인공지능이 대체한다 이런 소문이 있는데요. 저도 언제까지 이 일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제 사수는 곧 반백살인데 본인은 몸도 따라주고 이 일에 최적화된 사람인데 손님들이 점점 본인과 동년배가 되거나 그 아랫분들이 오시니까 부담스러워하는 게 느껴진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 직업 수명을 앞으로 길게 안 보고 있습니다. 사실 저도 여행업계에 발을 들인 지 꽤 됐거든요. 제일 처음 가이드를 한 게 2005, 6년인가 그랬을 거예요. 그러니까 거의 15년이 다 돼가는데 30대 후반에 근접해가는 지금 길면 10년 정도 그 이상 할 수 있을까요? 게이트에 갈 시간이 다 됐네요. 뭐 여러 가지 일이 있었지만 두 팀 연속 좋은 분들 만나서 일단은 집에 갈 수 있게 되었고요. 맞다. 지금 국제 정서가 폐렴으로 안 좋죠. 이게 워낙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시장이자 직업군이다 보니까 나의 의도와 다르게 다른 일을 찾아봐야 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지금 진짜 게이트로 가야 될 것 같아요. 후회 없이, 그리고 또 후회 없이, 또 또 후회 없이 열심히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미니멀하기.